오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중견수 중견수 잡았습니다. 원아웃. 타석의 칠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살짝 빗맞은 타구 파울이 됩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센터 쪽으로 갑니다. 중견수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대타 김하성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사 푼 삼 리. 센터 쪽 갑니다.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
감독의 선택이 적중하는 모습인데요.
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체인지업을 완벽하게 받아쳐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.
홈으로 옵니다. 일 타점 적시 일 루타. 점수는 구 대 일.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일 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. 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 이 루 주자 홈까지 뜁니다. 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일 타점 적시 이 루타. 점수는 십 대 일. 한화 이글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타석의 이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주자는 일, 삼 루로 바뀝니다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삼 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삼 루수 땅볼입니다. 삼 루수 일 루 쓰리아웃. 스코어는 십 대 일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류지혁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
승리의 그 이름 우리는 삼성 오늘도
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.
끝까지
이 구 맞겠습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삼진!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.
아, 좋은데요.
타석의 구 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. 초구 초구 바깥쪽에 낮았습니다. 원볼. 이 구 맞겠습니다.
이 구는 몸쪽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 맞겠습니다. 삼 구는 바깥쪽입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 공은 슬라이더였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.
높게 하나 빼봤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오 구 맞겠습니다. 변화구 들어옵니다. 삼진 아웃. 두 타자 연속 삼진.
지금은 하나 정도 도망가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곧바로 들어왔습니다.
타석의 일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병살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. 오른쪽 떴는데요. 우익수 이동합니다. 이용규가 잡았습니다.
오늘 처음으로 삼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.
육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때렸습니다. 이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
지금은 실투라고 봐야겠죠? 슬라이더가 한 가운데로 몰렸습니다.
오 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 떴습니다. 애매한 지점인데요. 안타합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한화 이글스.
자, 묘한 타구예요.
득점권 상황에서 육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우측에 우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합니다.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한화 이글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십일 대 일. 한화 이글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타석에는 김동헌 선수입니다. 일 루수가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삼 루 이 루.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. 타석에 김하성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번트 자세입니다. 번트 됐습니다. 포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구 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. 오늘 이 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. 중견수 잡아냈습니다. 스코어는 십일 대 일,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말로 갑니다. 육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김성윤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공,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.
교체하네요.
한화의 두 번째 투수 부친스키 선수입니다. 초구 때립니다. 파울. 이 구 맞겠습니다. 느리게 삼 루 쪽으로 삼 루수가 잡아서 일 루에 송구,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 삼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초구. 초구는 스트라이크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높았어요. 볼카운트 원 앤 원.
지금 공은 커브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.
원앤투. 사 구 타격! 좌측에 안타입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디아즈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내야 뜬공. 유격수가 뒤로 물러납니다. 유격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다음 타자는 강민호 선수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초구 빗맞았습니다. 우익수 이용규가 이동합니다. 이용규가 잡았습니다.
위기를 또 넘깁니다.
칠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삼 안타입니다. 받아쳤습니다. 유격수 잡았고요. 볼 빠졌습니다. 타자 주자 일 루까지! 타자 주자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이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삼 안타. 오른쪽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 정근우 시즌 사십삼 호 홈런.
지금은 정확하게 걸렸습니다. 맞는 순간 홈런임을 정말 직감할 정도로 큰 타구였어요.
타석의 삼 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타석에는 대타 에레디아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삼 푼 오 리. 이번엔 왼쪽 갑니다. 담장까지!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기예르모 에레디아 시즌 구 호 홈런. 타석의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대타 노시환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칠 리 스물일곱 개의 홈런. 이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 세 타자 연속 안타.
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.
한화 이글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오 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로! 그 사이에 주자는 이 루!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. 타석의 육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삼 안타입니다. 바깥쪽 밀어쳤습니다. 이 루수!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칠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타석에는 대타 강민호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일 푼 칠 리. 쓰리아웃.
아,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. 지금은요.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
칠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김영웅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타격! 이 구는 파울. 마운드에는 루친스키 선수입니다.
몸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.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.
자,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.
타석의 칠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측에 안타합니다.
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.
타석의 팔 번 타자 류지혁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변화구 스트라이크. 이 구를 때렸습니다. 삼루수가 잡아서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구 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들어옵니다. 높게 뜬 타구 우익수 이용규가 쫓아갑니다. 파울 지역에서 잡았습니다. 잘로 이 루. 스코어는 십사 대 일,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초로 가겠습니다.